안녕하십니까, 쩡서기입니다. 플로리얼이 점점 살아나고 있어요. 어, 삼월달 개막하면서부터 죽을 쓰고 있던 플로리얼이 어, 사월 한 사 일, 오 일 기점으로부터 어, 타격적으로 어, 계속 어, 눈을 뜨고 있는데 굉장히 이상한 변태스러운 그런 아, 기록입니다. 이 선수가 어, 주루 플레이 미스를 하거나 아니면은 또한 어, 수비에서 어, 뭐 더듬거나 아니면은 뒤로 뭐 어, 공을 흘리거나 아, 이렇게 돼 어, 수비를 못했을 시 또한 주루사를 당했을 시 타격이 더 좋아지는 그런 이상한 어, 변태스러운 그런 기행을 보이고 있습니다. 이걸 어떻게 판단해야 될지, 아, 또 야구를 삼십 년 이상 본 제 입장에서는 어, 전혀 어, 이해가 안 되는 그런 기이한 현상이라고 볼 수 있죠. 여러분들은 이걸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 여러분들도 좀 이상하다고 생각하지 않나요? 집중력 부족인가요? 아니면은 멘탈 부족인가요? 알 수가 없는 플로리얼의 성적. 이게 계속 갈까요?